일 탄에서 실패를 했던 그녀는 과연 이 탄에선 성공했을지 같이 보러 가시죠.
네 번째로 갈게요. 입자 말자 마음에 든다. 이렇게 두 줄로 되어 있고 끈 조절하는 거는 없어요. 약간 실버 리본으로 이렇게 쫑쫑다리 이렇게 포인트가 되어 있고 팔 기장 일단 마음에 든다. 그 자연스러운 오프숄더 느낌. 부유방도 일단 가려주고 쇄골 포인트. 쇄골 알죠? 이거 같은 화이트 컬러로 한번 입어볼게요. 이게 화이트 컬러입니다. 같은 집에서 같은 사이즈를 같이 구매했거든요. 얘는 어깨끈이 너무 널널해요. 왜지? 그 다음에 이 화이트가 조금 뭔가 더 쫑기는 것 같은 느낌? 몸이 좀 더 부해 보이고 더 길어 보여요. 같은 데에서 만드셨잖아요. 왜 이렇게 된 거죠? 왜죠? 엄청 마르신 분들이 입으셔야 될 것 같아요. 방금 제가 입으면서 이렇게 꾸깃 하면서 입었거든요. 스판이 별로 없어가지고 힘들어요. 사선에다가 약간 살짝 섹시함을 보여주는 거죠. 배에 힘주는 거 중요하고요. 그리고 얘는 팔이 시보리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렇게 하고 다니면 안 됩니다. 이렇게. 저는 이거를 제일 많이 기대를 했어요. 기대를 했는데 애매해. 애매한 걸. 너무 애매한데? 애매하죠. 팔 길이가 일단은 짝짝이고요. 청순한 느낌도 아니고 섹시한 그런 느낌도 아니고 그냥 추리닝. 혹시 이거 구매하신 분들 있나요? 이게 후기가 많더라고요. 근데 가격대가 솔직히 너무 착해서 이번에 쉬인 넘어가 준다. 음.